오늘 이 자리는 지금까지의 의정활동을 돌아보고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시민의 뜻을 더욱 세심히 살피고 챙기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10개월 남짓한 시간을 지나오며 저와 세종시의회는 의회 본연의 기능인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를 통해 지방의회로서의 역량을 키워나가면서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이라는 목표를 실현하고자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2024년 저의 첫 의정활동 주제는 바로 생태교통이었습니다. BRT 버스 정류장 혼잡도를 점검하고 자율주행 버스에 탑승하는 등 시민들의 안전과 교통 만족도를 위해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더불어 3월 초 금강과 미호강, 월아천, 용수천을 아우르는 X축 자전거길 정비 필요성을 제기하며 생태교통망 구축을 위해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지난해 12월엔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위해 세종시 자전거 이용 활성화에 관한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전국 최초로 매월 8일을 자전거 타는 날로 지정하고 시민 여러분과 함께 두 바퀴의 행복, 자전거 타고 출근하기 등의 행사를 매월 진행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교통수단인 자전거를 생활화해 고질적인 교통 문제를 개선하고 우리 시를 세계적인 탄소 중립 도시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힘썼습니다. 세종시에는 지속적으로 인구가 유입되고 있어 대중교통 이용자가 점차 증가할 것입니다. 시민들의 이동을 편리하게 하고 지속 가능한 환경까지 도모할 수 있는 교통 서비스의 질 향상이 절실합니다. 앞으로도 의회는 대중교통 실태 점검과 생태교통망 구축을 위해 지속적인 관심을 기울이겠습니다. 지난해 10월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을 위한 국회 규칙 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지방의회 권한을 강화하기 위해 의제를 만들어 의장협의회의 안건으로 제안하는 등 제도 개선을 촉구했으며 중앙부처와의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한 노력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회 세종시대 개막을 앞둔 만큼 국가균형 발전을 위한 의회 차원의 전략적 활동을 활발하게 이어나가겠습니다. 그동안 세종시의회는 상식과 원칙에 따라 본연의 업무에 충실해 왔습니다. 최근 세종시청의 사례와 같이 법과 제도를 어기고 시민과의 약속을 저버리는 등 의회와의 협치를 등한시하는 처사를 단호하게 지적해왔습니다. 지난 1월 관내 교량에서 발생한 블랙아이스 열차 추돌 사고는 사전에 충분히 대비했더라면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사고 방지와 예산 집행에 미온적이었던 집행부의 태도를 질타하며 시의 적극 행정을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세종문화관광재단 대표이사를 선임하는 과정에서 조례에 따른 인사청문회를 통해 채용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고 산하기관장의 자질과 능력을 충분히 검증하고자 하였으나 단체장의 재량 행위라고 일관하는 집행부의 무성의한 태도와 심사 과정의 부실함을 납득할 수 없어 감사원에 공익감사를 청구했습니다. 앞으로도 지방의회가 대의민주주의 실현을 위한 독립기관에 걸맞은 역할과 권한을 행사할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또한 의장실 문턱을 낮추고 시민과 소통하는 의장이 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지난해 여름 청년 인재들과의 만남을 통해 지역활동 촉진 방안을 모색하며 청년 활동가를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고, 세종의 청년 활동가의 생생한 목소리와 현장의 이야기를 듣기도 했습니다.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여성 경제인, 여성 기업인, 여성 언론인 등 다양한 분야의 여성 리더들과 릴레이 간담회를 개최하여 여성의 역할 강화에 대해 함께 소통했습니다. 앞으로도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의정활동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진심을 담은 소통을 위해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시에 필요한 정책의 선진 사례를 보고 배우기 위해 직접 발로 뛰며 실천하는 의정활동 또한 이어나갔습니다. 먼저 세종시립대 추진 공론화의 물꼬를 텄습니다. 23년 12월 충남 도립대를 방문해 청년층이 관내 대학 졸업 후 관내 기업과 공공기관에 취업할 수 있도록 하는 자립형 균형발전 모델을 제안하여 우수 인력의 외부 유출을 방지하고 지역 인재를 육성할 대응책을 마련했습니다. 지난 1월에는 여주시 문화관광재단을 방문해 이사장님의 의견을 경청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세종시 여러 축제의 기획, 연출 전반에 걸쳐 드러난 문제점을 전문가의 시선에서 바라보고 의회 차원에서 이행할 수 있는 개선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남은 임기 동안에도 실천하는 의정활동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민생과 맞닿아 있는 많은 문제점을 관찰하고 해결해 나가기 위한 움직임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사실 자전거 이용자들이 가장 원하는 것이 자전거 도로에 끊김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결된 자전거 도로를 원하시는데 지금 호수공원 부근과 이제 몇몇 군데 이렇게 좀 끊어진 데가 있습니다. 그리고 X축을 제한했을 때 공주 방향 쪽에 자전거 도로가 굉장히 이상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지방 사람들이 이제 내려오다가 거기서 길을 헤매다가 다시 돌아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발길을 돌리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시는데요. 우리 세종시의 자전거 도로의 보완점은 끊김없이 이어지되 향후 이제 조치원까지의 자전거 도로도 지금 민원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BRT가 조치원까지 연결이 되면서 조금 더 많은 이동들이 있지 않을까 하면서 자전거 도로 또한 그에 못지않게 조치원까지 내지는 그걸 이제 미싱이라고 표현을 하시던데 끊김없이 계속해서 자전거로 이어갈 수 있도록 보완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국회 완전 이전 발언이 그 총선 전에 좀 핫하게 또 오를 거라고 생각하신 것 같은데요. 사실 이제 이 문제는 헌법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관습 헌법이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헌법학자들도 말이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 때문에 국회가 세종으로 이전하지 못하고 완전체가 이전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고, 저희들이 국회법을 통과를 시키면서 그나마 세종에 국회 분원을 준다라고까지 겨우겨우 얻어내었는데요. 그리고 사실은 23년도 여름에 저희가 그 영등포구 국회의원인 김민석 의원의 주재로 그러면 국회가 떠난 이후에 여의도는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토론회가 국회에서 있었습니다. 그때 저희가 국회에서 몇 분이 참석을 했고 여기 계신 우리 임 기자님도 오셔서 영상으로 다 이제 기록으로 남겨주셨는데요. 그때 아주 좀 놀라웠던 게 영등포 구민들이 주민자치회를 비롯해서 국민들이 함께 오셔서 굉장히 지지를 보내주셨습니다. 국회가 가고 여의도를 경제의 메카로 만들어서 금융이 피어나는 그런 영등포를 만들고 싶다라고 굉장히 그러니까 좀 긍정적인 반응들을 보여주셨었거든요. 그런데 국회 완전 이전이라는 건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법률적 지식에 대한 의문을 갖게 됩니다. 이건 지금 개헌을 하지 않으면 국회가 지금 상태로는 완전 이전이 가능한 상태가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 개헌의 포커스를 만약에 22대 국회가 개헌의 포커스를 맞추면 다시 또 국회가 세종에 언제 오게 될지 지리멸렬한 어떤 상황들이 또 전개가 되기 때문에 제 생각은 이전하기로 한 상임위 12개와 국회 사무처라던가 입법조사처라던가 가능한 부분만이라도 우선은 빨리 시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게 또 개헌 이야기가 나와서 정파 간의 어떤 다툼이 생기거나 하면 또 하세월이거든요. 이게 반짝 듣기 좋은 완전 이전이지만 법률적으로 불가능한 상태이고 하나씩 저희가 국회 규칙이 통과되었기 때문에 하나씩 가능한 것부터 빨리 삽을 뜨는 게 맞다는 생각입니다.
의회에서 뭐 이렇게 대책이랄까 뭐 할 거 없습니까 그러면?
그래서 저희가 이제 5월에 정례회가 열리면 개헌에 대한 어떤 촉구 결의안 같은 걸 국회에 보낼까 하고 이제 준비를 함과 동시에 너무 개헌적으로 여론이 형성이 되면 다시 국회 세종의사당에 대한 힘이 좀 빠질 수도 있다라는 위험 때문에 지금 조금 속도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국회 관련해서는 그동안 정말 너무나 많은 분들이 애를 써주셨기 때문에 시민사회 영역에서도 굉장히 많이 바라보고 있거든요. 시민들 전체가 국회에 대한 관심을 늦추지 말고 같이 좀 들여다봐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의회에서도 물론 같이 힘을 합칠 겁니다. 네, 저는 다녀와서 당선인과 통화를 했습니다. 이제 몇 차례 전화를 저한테 주셨는데 제가 전화번호 등록이 안 되어 있었고 또 해외 시차 때문에 통화가 불가능했고 이제 문자를 주셔서 인사를 오고 싶다라고 김종민 의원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제가 이제 지금 상황상 뵙기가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민주당 시의원님들이 만나셔서 걱정과 고민과 당부의 말씀 하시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저랑 같이 만났었더라면 더 좋았겠지만 제가 부재한 상태이니 저도 만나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녀와서 전화 통화를 하면서 이제 축하한다는 말씀을 직접 뵙고 드리고 싶었는데 전화상으로 드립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특히 지역 현안에 대한 것에 대한 이제 갈급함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국회의원 두 분과 지방 의원들의 정례적인 만남을 김종민 의원님께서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많이 배우고 싶다, 많이 이야기해달라, 정례적으로 부르시면 가겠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주셨고요. 당을 떠나서 세종시의 발전이라면 민주당 의원들, 국민의힘 시의원님들도 같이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책 연대나 협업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